안녕하세요, 킹콩빌라 염부장입니다. 일단 오늘은 이제 심곡동 아파트 현장을 제가 리뷰를 하러 왔고요. 그동안에 제가 일이 너무 바빠갖고 어, 영상 업로드를 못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촬영을 나왔는데 어, 앞으로는 이제 영상을 자주 업로드 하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장점은 부천 북부역 초역세권 현장이거든요. 일단 북부역도 굉장히 가깝고, 일단 금액을 파격적으로 인하를 해갖고 어, 금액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좋아요. 뭐 요즘 보면은 아파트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삼억대 아파트 현장이 거의 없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금액을 많이 내려갖고 어, 삼억대 초반으로 해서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일 층 주차장을 이렇게 보시면요, 겹주차도 없이 다 일렬 주차로 다 백 퍼센트 가능하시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 큰 장점은 어, 이쪽 옆으로 해서 지하 주차장이 나와 있어요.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 지하 삼 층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 주차장을 내려가서 한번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지하 일 층의 모습이고요. 지금 이렇게 지하 일 층에도 겹주차 없이 다 일렬 주차로 다 백 퍼센트 가능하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지하 삼 층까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여드리고 제가 올라가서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올라왔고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한 층에 네 세대가 있고요. 공용 면적이 굉장히 넓어서 답답하거나 그런 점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굉장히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어, 구조도 다양하게 있어서 나오셔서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제가 전실부터, 전실부터 안내를 한번 도와드릴게요. 지금 이쪽 전실 쪽 보시면은 바닥은 이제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키 큰 장 총 네 칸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가족분들이 많아도 신발 수납 걱정을 안 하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삼연동 중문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셔서 보시면은요, 일단 집이 굉장히 밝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거실에 햇빛 들어오는 거 보이다시피 집이 굉장히 밝은 집이고요. 이쪽 주방에도 디귿자 구조로 나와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냉장고 두 대, 양문형 두 대 딱 배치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 식탁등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그 위에 등화류 같은 것도 어 이렇게 고급스럽게 매립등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은요, 바닥은 이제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 그 이쪽이 아, 이쪽을 아트월로 배치를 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대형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어, 그냥 벽걸이 하나, 벽걸이로 그냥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면은 깔끔하게 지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소파는 한 삼, 사인용? 한 여유있게 삼, 사인용 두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위쪽 보시면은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동그란 거 보이시죠? 저거 저거는 이제 공기순환기, 어, 창문 안 열고 환기시켜주는 시스템이거든요. 이쪽을 보시면 요거는 이제 공기순환기 작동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각방 온도 조절기 각 방마다 다 있는데 거실에서 조절하는 버튼이 있어요. 일단 이쪽 안방도 보시면은요, 사이즈가 굉장히 좀 여유가 있는 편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안방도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침대를 딱 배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안방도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랑 공기순환기 이렇게 시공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안방 화장실 옆쪽으로 해갖고 파우더룸에 기본적으로 시공되어 있, 되어 있으니까 따로 화장대는 필요가 없으실 것 같거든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 사실 안방 화장실이 그렇게 많이 크진 않아요. 그래도 그냥 급한 용도로 간단한 세안이나 양치 정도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사실상 샤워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아까 거실에서 보여, 보여드렸다시피 이제 온도 조절기 방에도 시공되어 있어요. 이제 중간방, 아니 이제 두 번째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 두 번째 방은요, 한 요 정도 사이즈 나오거든요. 사실 뭐 방들이 그렇게 큰 건 아니에요. 그래도 그렇다고 뭐 그렇게 작은 것도 아니라 여기를 뭐 방을 하나 안 쓰시면은 옷방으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쪽 방에도 마찬가지로 공기순환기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어, 환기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탁실 자체가 어, 창문이 되게 통창식으로 크게 나와 있어 갖고 개방감이 좋아요. 그래서 환-, 이제 빨래 건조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수전이 나와 있어서 여기다가 이제 세탁기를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보일러실, 일 등급 보일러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제 에어컨 실외기가 설치될 예정이에요. 여기다가 두시면은 요거 닫아 놓으면은 밖으로 열이 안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 세 번째 방도 두 번째 방이랑 크기는 비슷해요. 여기도 그냥 뭐 제가 볼 때는 침대 하나 두고 이제 책상, 책상 하나 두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공기순환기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메인 욕실, 메인 욕실인데요. 어, 메인 욕실은 그렇게 작지도 크지도 않아요. 적당한 크기 나오고요. 이쪽에 해바라기 보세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코너 선반, 코너 선반 이 구가, 이 구랑 그 다음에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일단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요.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